안녕하세요, 송아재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달 체크카드 발급 페이백 이벤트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까 합니다. 체크카드 발급 페이백 이벤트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종류도 많지 않고 매달 변화폭이 크지 않기 때문에 가볍게 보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카드에서 체크카드 발급 페이백 이벤트를 다시 재개를 하였는데 다른 쪽은 큰 변화가 없으니까 우리카드 쪽에 관심을 가지고 영상 시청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케이비국민카드입니다. 자, 우리 동네 체크카드, 위글위글 책체카드, 토스에서 이만 원 현금 페이백을 해주고 있고요. 나머지 네이버 페이코, 카카오페이에서 각각 이만 원 포인트로 지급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동네 체크카드 같은 경우에는 세탁소 정육점을 십 퍼센트 할인해주고 있고요. 빵집, 슈퍼마켓, 번개장터에서 오 퍼센트 할인을 해주고 있는데 통합 할인 한도는 넉넉한 편이지만 각각의 영역별로 따로 분할이 되어 있고요. 이런 점 때문에 동네에서 소소하게 장을 자주 보시는 분이라고 하면은 우리 동네 체크카드는 상당히 추천드릴 수 있는 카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책체카드는 위글위글 책체카드하고 똑같은 카드인데 디자인만 다른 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네이버에서 이만 원 네이버 포인트, 카카오페이 케이비 국민 체크카드 카카오페이에서 이만 원 카카오페이 포인트, 놀이투 체크카드가 이번에 신규로 나온 체크카드인데요. 글로벌형하고 케이비페이형 두 개가 있습니다. 놀이투 체크카드 같은 경우는 장점이 상당히 많은 카드입니다. 일단 전월 실적에 따른 통합 한도를 보면은 이십만 원만 사용하셔도 이만 원이라는 상당히 높은 통합 한도를 보여주고 있고요. 사십만 원, 육십만 원, 팔십만 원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삼만 원, 사만 원, 오만 원으로 오히려 할인 비율은 줄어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스타벅스 커피빈에서 십 퍼센트 할인, 구글 플레이 스토어, 앱스토어에서 십 퍼센트 할인, 인터파크 티켓 십 퍼센트 할인, 올리브영 미용실 업종 오 퍼센트 할인, 지에스이십오 씨 씨유 오 퍼센트 할인, 배달의 민족 요기요 천 원 할인, 그리고 케이비페이 오프라인 가맹점 또는 온라인 가맹점에서 이 퍼센트 할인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이 카드는 우리 동네 체크카드처럼 가맹점별로 할인 영역이 나눠져 있다는 단점이 있지만 전체적인 통합 할인 한도 영역이 높기 때문에 사용 영역만 겹친다고 하면은 이십만 원 사용해서 이만 원 할인받아 총 십 퍼센트 할인이라는 놀라운 할인을 체크카드라는 곳에서 받아갈 수가 있다는 게 장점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놀이터 체크카드를 한 번쯤 고민하시면 어떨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체크카드에 대해서는 깊게 들어가서 분석을 해본 건 아니라서 이 카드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별도로 영상을 만들어서 분석을 해보도록 할 거고요. 네이버, 카카오페이, 페이코에서 역시나 이만 포인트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자, 신한카드입니다. 온체크카드 토스에서 이만 원 현금 캐시백 해주고 있고요. 페이코, 카카오페이에서 이만 원 포인트를 제공을 하고 있는데 대부분 잔망루피 버전을 발급을 하고 있는데 페이코 같은 경우는 일반 버전을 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디자인이 좀 부담스러우신 분이라고 하면은 페이코에서 온체크카드 발급하시면 될 것 같고요.
웨이 체크카드 페이코 카카오페이 토스에서 모두 이만 포인트씩, 요기패스 신한카드 체크 토스에서 이만 원 현금 캐시백, 카카오페이 신한카드, 카카오페이 신한콘 체크카드 모두 카카오페이에서 이만 카카오포인트를 제공하고 있는데, 카카오페이 신한콘 체크카드가 카카오뱅크 신한카드랑 혜택이 비슷합니다. 열 번 결제할 때마다 적립금이 쌓이는 방식으로서 칠십 회 결제하면 최대 이만 원을 캐시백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카카오뱅크 신한카드 같은 경우에는 칠십 회 결제를 하면 오만 원을 받을 수 있어서 신용카드보다는 혜택이 그렇게 좋지는 않지만 체크카드 치고는 또 혜택이 그렇게 나쁜 편도 아니기 때문에 소액으로 결제를 좀 자주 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은 카카오페이 신한콘 체크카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딥드림 체크카드 미니언즈 네이버에서 만 원 네이버 포인트, 위버스 신한 체크카드 네이버에서 칠천 원 네이버 포인트, 판타스틱 S 토스에서 이만 원 현금 캐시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카드입니다. 네이버페이 우리 체크카드 네이버에서 오천 원 네이버 포인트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네이버페이 우리 체크카드 같은 경우에는 국내외 이용금액의 일 퍼센트를 네이버페이 포인트로 적립을 해주는데요. 국내 이용금액 한도 만 원, 해외 이용금액 한도 만 원으로 해서 사용금액의 일 퍼센트를 네이버 포인트로 적립을 해주고 있습니다. 다만 페이백이 오천 원밖에 되지 않는다는 점이 아쉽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하나카드는 신청 기간 전월 말일자 기준으로 하나체크카드 미소지 고객에 한해서 체크카드 페이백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작년 시월 달에 신규로 출시한 네이버 페이머니 하나체크카드, 네이버 페이머니 하나체크카드 같은 경우에는 네이버 페이머니 통장하고 결제 연동했을 때 최대 일 점 이 퍼센트 적립을 받을 수 있고요. 문제는 전월 실적을 이십오만 원이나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전월 실적이 부담되신 분들이라고 하면은 한 번쯤은 고민을 하셔야 될 카드고요. 페이백 같은 경우도 고정적으로 만 포인트 주는 게 아니라 추첨 형식으로 만 포인트를 주고 있기 때문에 네이버 페이 머니 하나체크카드 같은 경우는 좀 많이 고민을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신세계 하나체크카드는 토스에서 만원 현금 캐시백을 해주고 있습니다. 현대백화점 카드입니다. 현대백화점 카드는 항상 똑같습니다. 현대백화점 카드, 현대백화점 P카드. 현대백화점 카드 같은 경우에는 뱅크샐러드에서 만원 현금 캐시백, 카카오페이 네이버에서 만 포인트, 현대백화점 P카드는 뱅크샐러드에서 만원 현금 캐시백, 네이버에서 만 포인트를 제공을 하고 있는데, 현대백화점 카드 같은 경우에는 P카드가 H포인트 이십 퍼센트 추가 적립을 발급 초기에 혜택으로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이왕 받으실 거면 동등한 혜택에 H포인트 이십 퍼센트 추가 적립을 이 개월 정도 제공하는 현대백화점 P카드를 발급하시길 바라겠고요. 이 매월 오 퍼센트 할인 쿠폰 세 매 같은 경우가 한 달 동안 현대백화점에서 일 원이라도 긁으시면 할인 쿠폰 세 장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변에 현대백화점 있으신 분이라고 하면은 고민하지 마시고 여기서 페이백 받고 카드 발급하시면 될 것 같고요. 카드 발급하실 때 요 카드 말고 P카드로 페이백 받고 발급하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달 체크카드 발급 페이백 이벤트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우리 은행에서 체크카드 발급 페이백 이벤트를 재개한 것도 좀 반갑고요. 케이비카드에서 새로 출시한 놀이투 체크카드도 혜택이 괜찮은 것 같아서 이번 달 체크카드 페이백 이벤트도 그렇게 나쁘지 않다고 보고 있습니다. 긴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